국힘의 당대표 물어보셨는데 글쎄요, 좀 전에 봤을 때는 저는 이게 또 한참 됐죠. 네, 김문수가 유력하게 보였었지만 지금 또 등장인물들이 여럿이 됐습니다. 김문수 출마 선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철수가 나온다고 그러고 있고, 어, 조경태 의원이 나도 당대표 도전하겠다. 그리고 조경태는 친한 계통이죠. 근데 이제, 아, 친한이라는 게 그 한동훈. 근데 이제 한동훈도 나올까 말까 고민한다. 그리고 나경원 의원도 나오려고 폼 잡는 것 같죠. 거기서 김밥 먹고 선풍기 쐬고 왔다 갔다 악수하고 좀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좀 볼까요? 이거 근데 이제 찐윤들이 누구를 지명하나 인 건데, 안철수가 등장하면 안철수가 찐윤들이 또 이용하기 좋은 사람이기는 하죠. 좀 볼게요. 일단 김문수 당대표가 될 수 있을까요? 김문수는 당대표가 될 수 있을까? 김문수는 당대표가 될 수 있을까요? 김문수는 음, 뭐 무슨 어? 헌혈한 걸로 뭐, 아, 이 사람 안 되네. 김문수 당대표 되기 어렵겠네요. 뭐 헌혈한 걸로 점수를 주단, 주자느니 별 얘기가 다 나와 있는데, 자기는 있잖아요. 자기가 되는 게 정당하다라고 생각해요. 이 김문수 씨는. 본인이 나가서 그래도 국민의힘으로 그 대통령 선거 나가서 그만큼 표를 얻었고 같은 그런 마음은 있는 것 같습니다만 지금 상황이 너무 좋지는 않네요. 오 번 펜타클입니다. 거기에 네, 전차카드가 방해자. 이 사람은 그 친윤들, 그 찐, 언더 찐윤이라고 하나요? 그 티케이들의 세를 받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 보여요. 이 사람이. 네. 뭐 결과적으로는 좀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. 네, 많이 어려울 것 같아 보이는데 안철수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냥 허수아비로 저 사람 안 치려고 하나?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자, 안철수가 당대표가 될 수 있나 볼게요.
그냥 허수아비로 앉혀놓고 자기들이 그 선거 때 그 공천 같은 거 지들이 좋아하는 사람으로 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. 안철수가 당대표가 될 수 있을까? 안철수가 국민의힘 당대표가 될까요? 음. 어, 묘하네. 자, 이 사람이 나오겠다라고 이미 좀 선언은 하고 있는 상태. 예, 내가 하겠다 하는 의지는 발휘했다. 근데 이거 보니까요, 완전히 그 친윤들의 그 지지를 많이 받고 있는 상태는 아닌 것 같아 보이네요. 뭔가 나오기는 나왔는데 요 카드로 할 수 있을까? 좀 애매하지만 다른 사람의 카드가 안 좋게 나오면 가능할 수는 있어요. 가능할 수는 있어요. 요거는 그냥 좀 허수아비입니다. 허수아비. 근데 좀 세가 약한데 친윤들이 안철수를 밀고 있지 않나? 밀고 있는데? 네, 친윤들이 안철수 쪽에 좀 마음이 없진 않은데 그 조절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냥 진짜 얼굴마담만 해 같은 내용일 수 있어요. 얼굴마담만 해. 이렇게 안철수가 그거를 받아들이면 어떤 지명을 받아서 음, 그냥 허수아비로 거기 서 있는 그거라면 행매는 가능할 수 있는데, 자, 조경태 의원 좀 볼게요. 육선 의원이죠, 이 사람. 그리고 윤석열의 탄핵을 계속 찬성하고 그런 움직임을 했지만 한동훈 쪽의 사람이다라는 거잖아요, 이 사람. 이 사람이, 근데 이 사람이 당대표가 되면 약간의 신선함은 있을 수 있, 있겠다 같은 부분은 있죠. 예, 조경태 의원이 국민의힘 당대표가 될 수 있나요? 조경태가 국민의힘 당대표가 될 수 있나요?
조경태도 선언을 했고, 어, 어렵네. 음. 조경태 같은 경우에는 있잖아요. 음, 그래도 여기에 맞춰주고 지지하려는 사람이 없는 거는 아니고요. 이 사람이, 그래도 이 사람은 조금 방향을 좀 좋게 하고 싶다라는 마음도 있기는 해요. 국민의힘의 앞으로를 생각했을 때 내가 지켜만 보고 있었는데 이제 비전을 제시해야 될 때다. 할 수는 있는데, 야, 이거는 소드의 기사 요렇게 추진해 간다고? 그랬을 때 육 번 펜타클. 글쎄요. 요거는요, 자기가 된다고 하더라도 또 누군가한테 넘겨주거나 아니면 자기가 당대표로서의 그 권한이나 이런 것들을 어, 좀 나눠 가져야 되는 모습이거나 어떤 이, 이권이나 그런 것들을 그래 보이긴 하네요. 조경태 의원. 나경원 한번 볼게요. 나경원은 찐윤들의 지명을 받을 수 있을까? 나경원이 당대표가 될 수 있나요? 나경원이 당대표가 될 수 있나요? 나경원도 특검 받아야 되잖아요. 아, 어, King of Wands. 이 사람 근데 내란 특검 가야 되는데. 자, 나경원 저는요, 결과 카드만 놓고 보면은 Wands의 킹이니까 가능성은 있지만 중간에 소드의 칠 번은 요거는 좀 마음에 걸리는데, 어, 나경원으로 가기에는 좀 애매합니다. 이 사람은 걸려있는 게 많아서 여기에 시키기도 좀 어려운 부분은 있을 거예요. 하참 한동훈? 한동훈 본인 하고 싶어 해요. 나경원은 하고 싶어 해요. 그래서 좀 자기 걸, 걸리는 것들에서 좀 피하고 싶은 모습이 있는데, 그거 그렇게 순순히 다른 사람들이 나경원이 갈 수 있도록 해주진 않을 것 같은데. 한동훈이 당대표에 될 수 있나? 한동훈은 그 표를 얻기가 어렵지 않나요? 한동훈이 될 수 있나?
한동훈이 될 수 있나? 한동훈은 지금 아니요, 안 나올 것 같아. 이 사람 아직 다 카드까지도 안 왔는데, 예, 이 사람은 지금 있잖아요. 내가 지금 나가는 게 맞나 어떤가를 지금 계산하고 있고 은자의 카드가 나오는 거 보니까 다음번에 나갈 것 같아. 이 사람은. 이번에 나가봤자 나한테 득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이 사람은. 어, 그럴 것 같아 보여요. 자, 지금 봤을 때 있잖아요. 조경태하고 김문수가 이상하게 낙마할 것 같네요. 조경태하고 안철수. 조경태가 좀 더 가능성이 있을까? 누가 더 될까? 조경태, 나경원도 뭐 결과만 놓고 보면 안철수, 나경원, 조경태. 안철수, 나경원. 아, 하. 안철수, 완제의 사 번의 킹펜. 나경원이 소드의 이인데 매지션이거든요. 요게 나경원이 중간에 무슨 일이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무슨 일이. 그런데 그거를 좀 넘어가면 나경원의 가능성도 있다. 그리고 그 조경태는 좀 카드가 급이 떨어지네요. 어려울 것 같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조경태 같은 경우에 육펜터클이면은 나왔다가도 다른 사람한테 밀어주기로 내려온다든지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봤을 때 마치 김민석 총리가 음 제가 그랬잖아요. 중간에 좀 고비가 있는데 그거를 넘어가면 총리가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. 그죠? 그런 것처럼 있잖아요. 나경원은 안 된다가 뭐가 하나 튀어나올 것 같아요. 그거를 넘어가면 될 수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안철수의 가능성도 있어요. 음, 그렇게 보이는 모습이네요. 네, 그리고 다른 사람은 좀 빠진다. 그리고 김문수는 좀 어려울 것 같은 모습이 있네요. 네.
아니 근데 이거는 그냥 허수아비죠. 이미 그 이런 사람 있었나 싶은 사람들이 지금 국힘에 다 장악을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됐던 추락해가는, 쓰러져가는 집입니다. 이제 어, 리모델링 해도 어려워요. 이거는 자꾸자꾸. 그런 상황에서 뭐 누가 당대표를 되던 큰 의미는 없을 거라고 보거든요. 네, 그렇게 보입니다. 음.